투자 하이패스 오랜만에 진행을 맡은 이권희 부장입니다. 예, 오늘은 이동근 센터장님과 함께 시황과 그다음에 종목에 대해서 좀 알아볼 텐데요. 일단 최근에 이제 지수가 계속 그 이천오백을 돌파하면서 시장이 굉장히 좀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는데, 물론 이제 오늘은 조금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좀 시장이 전반적으로 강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센터장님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좀 말씀을 해주십시오.
네, 이동근입니다. 뭐 지난주에 이어서 또 이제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찾아뵙게 됐는데요. 사실 이제 뭐 그 어제 그 저희 리서치 본부에서 나온 그 자료를 보면은 이런 표현을 쓰셨더라고요. 이제 그 불안의 벽을 타고 오른다, 지수가 이제 그런 표현을 쓰셨는데, 사실 뭐 저도 이제 거기에 전적으로 동의를 합니다. 사실 이제 코스피 지수가 오랜 기간 동안에 이제 그 박스권의 상단이자 저항선의 역할을 했던 이 코스피 이천오백 선을 돌파한 이후에 생각보다 저는 이제 거기서 뭐 안착을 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지 않겠는가 이런 좀 그 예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좀 강한 이런 추가 상승의 흐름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작년 유월에 최고치라고 할 수 있는 이천오백칠십 선까지도 지금 돌파하는 모습이고요. 사실 이게 뭐 이렇게 시장의 예상 이상의 어떤 상승, 랠리를, 랠리 분위기를 이어가면서 어떤 그 뭔가 시장에 대한 전망도 상당히 좀 장, 장밋빛으로 지금 계속해서 좀 바뀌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제 이렇게 시장이 오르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이제 뭐 반도체 업황의 바닥이라든가 또 이제 향후의 업황 반등에 대한 기대감, 이런 부분들이 좀 지수의 상승에 어떤 그 방아쇠 역할을 하지 않았는가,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실 이제 우리나라 증시가 이렇게 강한 모습을 보이는 부분들은 저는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미국 증시와도 좀 차별, 차별화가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아직까지 미국 증시를 보면은 올해 이제 일월에 기록했던 그런 고점을 넘어서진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증시는 계속해서 일월 고점도 넘어서고 있고 연고점을 높여가는 양상을 보이고 있는 거고요. 뭐 사실 여러분 너무 잘 아시겠지만은 이런 부분들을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반도체 업종의 영향 이외에도 이차전지 어떤 독보적인 강세가 아무래도 지수에 영향을 지금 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한편으로는 지금 이제 시장의 어떤 저는 전반적인 흐름을 좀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시장의 관심이 확실히 제가 지난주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금리에서 이제 경기로 이동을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아시겠, 아시다시피 미국의 이제 삼월 씨피아이라든가 피피아이가 예상치를 하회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연준이 오월 에프오엠씨에서 결국은 이제 금리 인상을 하는 건 하는 건데 그게 결국 마지막 금리 인상이 되지 않겠느냐, 이런 좀 기대감들이 아무래도 지금 좀 강하게 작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지금 금리 선물 시장에서 보면은 연준이 오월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인상할 확률이 팔십 퍼센트까지 늘어나 있는 그런 모습들이 이제 연출이 됐고요.
다만 이제 여기서 이제 시장이 좀 그 빠질 수 있는 딜레마는 사실 이제 그 삼월 에프오엠씨 의사록에서도 언급이 됐는데 이제 그 완만한 경기 침체, 이제 이 부분에 대한 우려라고 저는 봐요. 사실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뭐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향후에 이제 연준이 금리 결정을 할 때 경기에 대한 고려가 아무래도 좀, 좀 더 이제 비중이 높아지면서 기준금리를 안 올리는 게 아니고 못 올리는 상황이 될 수도 있다. 사실 이제 이런 뭐 또 그런 부분들도 지금은 좀 생각을 해야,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결국 그 지금 이제 시장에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시장의 관심이 경기로 이동한다고 말씀드렸는데 결국 이렇게 시장의 관심을 조금 더 풀어서 말씀드리면은 이렇게 높은 금리 수준이 유지됨에 따라서 경기 침체 상황이 심각해질 수 있음에 대한 우려가 점점 더 커질 수 있다라는 거고요. 결국 이런 부분들은 연내 금리 인하를 할 것인지 또 한다면은 언제부터가 될 것인지에 대한 의견들이 앞으로는 뭐 이제 이미 지금 시장에서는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뭐, 예, 그렇죠.
갑론을박이 있죠. 예.
뭐 하반기에는 뭐 금, 어, 경, 금리 인하를 해야 된다는 얘기들이 좀 힘을 얻는 그런 모습도 나오고 있고 아직까지 연준의 스탠스는 변하지 않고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금리 인하의 시기 그리고 금리 인하의 폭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의견이라든가 논리들이 향후에는 좀 힘을 받지 않겠는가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지금 보면 이 good news가 good news, good이 되고 배드 뉴스가 배드가 되는 상황으로 다시 바뀌는 이제 정상화로 가고 있는 어떻게 보면 그런 단계라고 볼 수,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보면 한동안은 이제 뭐 지표가 안 좋아야지 금리가 떨어질 수 있다라는 논리 때문에 지표가 안 좋게 나와야 주식시장이 올라갔는데, 요즘에 이제 어제도 미국에 보면은 이제 은행들이 실적 발표를 하고 있는데 실적이 좋은 데는 주가가 올라가고 실적이 안 좋은 데는 떨어지는, 그래서 오히려 좀 정상화로 좀 가고 있다. 근데 이제 결국엔 속도의 문제겠죠, 그렇죠? 그러면 결국엔 지금 보면 국내도 이차전지나 뭐 자동차나 지금 굉장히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 반도체는 바닥론이 있고 그래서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지만 여전히 수출이 좀 안 되고 있는 부분들은 또 우리나라 입장에서 굉장히 좀 안 좋은 상황이어서 저도 좀 걱정을 하고 있는데, 결국엔 돌파구는 중국이다라고 지금 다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세계 경기가 살아나려면 연착륙을, 연착륙을 할 가능성을 높이려면 그리고 중국이 어떻게 행보를 벌-, 펼치느냐, 그다음에 미국과 중국과의 관계가 어떻게 설정이 되느냐, 뭐 이런 얘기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 뭐 센터장님 고견 좀 말씀해 주십시오.
예. 뭐 사실 이제 지금 부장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저도 이 중국의 중요성이라는 부분이 계속해서 부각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어떻게 보면은 뭐 주식시장 그 관점에서 보면은 사실 뭐 이제 우리가 뭐 reopening 관련주, 뭐 중국 관련주 이런 것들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높았는데 사실 지금 아직까지 그 기대가 충족이 안 되고 있습니다. 사실 뭐 그런 종목들 가지고 계신 분들 지금 굉장히 답답하실 수 있는데 어쨌든 간에 이런 부분들은 향후에 계속해서 그런 기대치는 계속해서 좀 더 높아질 수밖에 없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들고, 사실 지난주에 이제 중국의 수출입 지표가 발표가 됐는데 서프라이즈가 나왔죠. 사실 이제 이게 이제 부진했던 중국의 수출이 다시 이제 모멘텀을 받기 시작했다라는 점에서 뭔가 이제 일 분기 지디피 성장률 같은 이런 지표에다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이 되고요. 또 여기에는 이제 향후에 중국 제조업 경기 회복도 빨라질 수 있지 않겠는가라는 기대감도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뭐 주택가격 지수라든가 최근에 뭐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 지수라든가 이런 지표들, 세부 지표들이 반등세를 이어가고 있다라는 거고요. 또 또 이제 오이시디 중국 경기 선행 지수 같은 경우는 최근 오 개월 연속으로 상승을 하면서 글로벌 경기 개선에 좀 이끌고 있는 이런 상황이에요. 사실 지금 뭐 그런 얘기들은 작년 연말 정도부터 나왔습니다만은 결국 올해는 그 미국이 경기 침체에 가더라도 뭐 중국이라든가 또는 유럽이라든가 이런 우리에게 넌 유에스가 아무래도 그런 그 어떤 미국의 경기 침체를 좀 상대적으로 완화시켜줄 것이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왔는데 지금 그런 부분들이 좀 현실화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실 이제 물론 과거와는 달리 최근에 이제 그 뭐 여러 그 여론조사라든가 이런 쪽에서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중국 경기가 국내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될 것이라는 의견들도 상당히 있어요. 그러면서 지금 뭐 이제 중국이 뭐 이제 좋아지더라도 그것이 이제 우리나라 경기에 미치는 영향이 상당히 제한될 것이라는 그런 또 한편으로는 이건 좀 우려라고 할 수가 있죠. 사실 기대치가 높아져 있는 상태에서 기대치에 미치지 못한다면은 그거는 오히려 악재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지금 상존해 있습니다. 하지만은 지금 어쨌든 간에 중국에 대한 기대감은 계속해서 이어질 수밖에 없겠고, 이제 향후에 어떻게 보면 중국의 지표 본격적으로 뭐 이제 어떤 그 이제 중요한 지표들, 뭐 피엠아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이제 어떻게 나오느냐, 그리고 경제성장률이 어떻게 나오느냐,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상당히 우리 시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뭐 중국이 올해 목표, 경제성장률 목표를 한 오 퍼센트로 잡으면서 한번 충격을 받았는데 좀 낮게 잡았다고. 근데 지금 한 일 분기 보니까 한 사 점 팔 퍼센트 정도 나왔더라고요. 거의 근접하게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어서 전 세계 경기 측면에서는 중국의 역할이 지금 굉장히 부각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고요. 근데 이제 거기서 우리나라가 얼마나 뭐 과실을 따먹을 수 있느냐, 그게 이제 사실은 관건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거기 관련돼서 보면 중국과 뗄래야 뗄 수 없게 얽혀 있는 산업이 지금 이차전지인데, 지금 우리나라 국내 이차전지 산업이 너무 좋아서 시장을 사실은 좀 선방을 하고 있죠. overshooting 논란도 있고, 뭐 에코프로비엠 목표가를 어디로 와야 되냐, 뭐 에코프로는 어디까지 갈, 갈 거냐, 여러 가지 논란이 있는데, 그래도 이제 결국엔 지금 성장률이 연 삼십 퍼센트 이상 나오는 데는 그쪽밖에 없기 때문에 오히려 좀 그런 것들이 정당화되지 않냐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관련돼서 좀 말씀을 좀 해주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사실 이제 지난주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실 이제 이차전지가 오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만약에 이제 오르고 나서 만약에 조정이 나왔다, 나올 때 그럴 경우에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어떻게 되는지가 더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사실 왜 그러냐면은 지금 이제 뭐, 뭐 특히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코스닥 지수를 끌어올리는데 뭐 이차전지 업종이 거의 절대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이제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조정이 나온다거나 좀 많이 이제 그 차익 매물을 받는다면은 그러할 때 이제 그러한 그 만약에 이제 그러한 지수도 따라서 좀 영향을 받을 수가 있는데, 그러한 공백을 어디서 메워줄 수 있느냐. 만약에 못 메운다면 지수의 그 하락세도 좀 더 깊어질 수가 있다라는 부분. 사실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걱정을 했었는데, 시장은 지금 사실 우려보다는 양호해요. 무슨 얘기냐면은 그 안에서의 순환매도 생각보다 세죠. 어제, 어제 같은 경우 이제 포스코그룹주로의 어떤 그 전환, 수급의 이제 변화, 이런 부분들이 나타났었고, 사실 이차전지를 제외하더라도 지금 반도체라든가 바이오 같은 업종들이 그 공백을 어느 정도 메워주고 있고, 최근에 뭐 자동차라든가 또 더 나아가서는 또 최근에 좀 엔터테인먼트라든가 이런 업종들이 어쨌든 간에 그런 틈새들을 좀 그 메워주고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 앞에서 말씀드린 어떤 우려를 좀 반감시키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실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그 지금 뭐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린 게 종목 장세인데, 어떻게 보면 이제 종목 장세의 흐름이 굉장히 저는 그, 어, 긍정적으로 나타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뭐 당초에는 이제 만약에 우리가 이제 흔히 그러니까 교과서적으로 얘기했을 때 주도주가 꺾였을 때 그 다음 업종, 그 다음 종목 이런 것들이 속속 등장을 해줘야 되는데, 저는 아직까지 그런 단계는 아니지만은 어쨌든 간에 업종으로의 순환매가 그러한 주도주의 공백을 메워줄 수 있을 정도는 될 것 같다라는 이제 그런 저는 지금 시장의 어떤 흐름을 좀 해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사실 이제 지금 뭐 그런 부분들과 맞물리면서 또 중요한 것들은 지금 이제 실적 시즌이라는 거죠. 사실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 뭐 이번에 이제 그 감산 결정에서 촉발된 이런 뭐 업황의 turnaround라든가 실적 개선의 가시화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실적 시즌에 대한 불안을 조금 이제 완화시키는 효과는 분명히 내고 있어요. 근데 이제 사실 어떻게 보면은 한편으로는 그 뭐 미국 이제 실적, 미국도 실적 시즌이 이제 접어들었습니다만은 이게 그러니까 실적 시즌을 맞이해서 굉장히 그 주가의 편차가 크게 나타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앞에서 이 부장님이 말씀해 주셨다시피 실적이 좋은 종목들과 실적이 나쁜 종목들의 어떤 시장에서의 반영이 굉장히 극과 극으로 갈라질 수 있다라는 부분. 이게 다른 때보다 오히려 더 심하게 나타날 수 있어 보입니다. 사실 뭐 삼성전자의 실적 바닥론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힘을 얻었습니다만은 과연 그런 것들이 개별 업종, 개별 종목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겠느냐, 이런 부분들이 저는 굉장히 조금 향후에 좀 이제 그 판단이 필요한 그런 단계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렇다면 이제 이 실적 시즌을 그 어떤 어떤 실적 시즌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이 실적에 대해서 긍정과 부정이 좀 혼재하는 이러한 국면도 나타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중요한 부분, 결론적으로 봤을 때 지수는 지금 한 단계 분명히 레벨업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러한 상승 흐름에 대해서 과연 그렇다면 지금 뭐 지난주에도 그런 말씀 드렸지만은 지수 플레이가 이제 본격화될 것이냐, 아직까지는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아직은 이 박스권이 한 단계 위로 올라왔다라는 정도의 지금은 어떤 그런 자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앞으로 이제 시장을 둘러싼 환경이 계속해서 어떻게 이제 변하느냐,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앞에서 말씀드린 뭐 중국의 경기라든가 또는 뭐 미국의 금리라든가 이런 굉장히 중요한 요인들이 어떻게 변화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앞에서 말씀드린 어떤 본격적인 지수 플레이가 가능한 그런 국면으로의 어떤 그 어떤 어 진전이 좀 나타날 수도 있다. 아직까지는 이제 그거, 그런 부분들을 좀 확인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실 이제 뭐 여러분들이 좀 어 많이 기다리시는 부분들은 이러한 시장에 대한 얘기도 중요하겠지만 역시 종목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실 뭐 오늘 그 부장님께서 또 그 보시는 업종, 또 이제 보시는 종목들에 대해서 좀 잠깐 좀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너무 좋은 말씀 많이 들어가지고 저도 근데 저랑 굉장히 생각이 비슷해서 이제 센터장님이 의견이, 저도 박스권이 한 단계 위로 올라왔는데 과연 이제 주도주가 더 치고 나가면서 사실은 지수를 끌어올릴 거냐, 그건 좀 고민이 되고요. 어, 일단 삼성전자 바닥론 뭐 이런 것들도 사실은 추세적으로 쭉 끌고 올라오기에는 지금 실적을 확인해야 되는 거고 가격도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좀 오래 걸릴 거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저도 지금은 좀 보수적으로 봐야 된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근데 대신에 그렇다고 해서 종목은 굉장히 또 다양하게 돌아갈 수 있는 시장이다라고 보고 있는데, 그 중에서 한 이 년 정도 신 종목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예, 오늘 이제 신재생 에너지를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신재생 에너지 쪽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런 이제 본격적으로 미국에서 이제 자금을 집행하기 시작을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태양광, 풍력 모두 이제 보조금을 수혜를 받는데, 어, 주로 이제 태양광은 키로, 아, 와트당 한 칠, 칠 센트 정도를 받고요. 그 다음에 지금 풍력 같은 경우는 한 삼 센트 정도를 받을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차전지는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이 받기 때문에 이쪽으로 좀 많이 쏠림이 되어 있다. 근데 하지만 결국에는 새로운 섹터로의 전환, 지금 이차전지가 쉴 때 대안이 될 수 있는 쪽은 뭘까? 그럼 한 이 년간 지금 주가가 이십일 년도 이후에 한 번도 오르지 못한 섹터인 태양광 풍력 쪽도 여전히 보셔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 중에 이제 가장 대표적인 종목이 이제 한화솔루션인데, 태양광에서 일 분기에 보면 그 첨단 세, 첨단 제조 생산 세액 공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 보조금 효과, 그 효과가 추가로 이제 실적에 반영이 될 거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 보통 일 분기, 이 분기는 어, 한 삼백억에서 분기당 한 삼백억에서 사백억 정도를 이제 혜택을 받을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미국에 있는 공장의 캐파를 계산해 보면 한 일 점 칠 킬로와트인데, 이쪽 이거를 계산해 보면 한 요 정도 금액이 나옵니다. 근데 올해 하반기부터는 어, 공장이 하나가 증설된 게 다 완수, 완공이 돼서 유월부터 가동이 될 텐데, 그것까지 완-, 완공이 된다라고 하면 합산된 그 캐파가 삼, 삼 점 이 킬로와트 정도가 되기 때문에 어, 분기당 약 한 칠백억 정도가 계산이 되거든요. 그럼 결국에는 일 년에 한 이천억 이상의 추가적인 이익이 발생을 한다라고 보면 한화솔루션의 지금 현재 이익의 거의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 육박하는 어, 금액에 플러스 알파가 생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이제 잘 하고 있는 태양광 패널 관련된 것들 말고도 어, 좀 더 효율화를 높이기 위한 패널, 차세대 패널을 지금 개발하고 있는데요. 그게 이제 페로브스카이트라는 거를 활용한, 어, 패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패널은 지금 현재 미국 회사든 뭐 전 세계 태양광 업체들이 다 지금 열심히 상용화를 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십육 년도에 상용화될 예정인데, 이거는 이제 기존의 이제 패널들이 삼십 퍼센트가 안 되는 한 이십구 퍼센트, 최대한 이십구 퍼센트 정도의 효율을 보인다라고 하면, 지금 이 새로운 패널 같은 경우는 한 사십사 퍼센트의 편, 그 효율을 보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한 차세대 먹거리도 지금 잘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이제 중장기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또 하나 이제 신재생에서 또 하나 축인 이제 그 풍력이죠. 풍력은 이제 주로 해상 풍력을 주로 많이 설치를 하고, 육상 풍력은 생각보다 좀 설치량은 좀 적은 상황인데, 지금 시장 자체는 해상 풍력이 굉장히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바다에다가 결국엔 타워를 세워야 되기 때문에 그 바다 밑에 뭐 기둥도 만들어야 되고, 그다음에 타워 크기도 육상보다는 훨씬 더 한 대여, 대여섯 배 정도 큰, 어, 큰 규모로 만들게 되어 있는데, 씨에스윈드가 그 타워 관련돼서는 전 세계 일 위의 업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 이제 미국의 지이랑 지금 같이 미국 해상풍력 단지를 개발하고 있는 중인데, 주로 이제 미국 동부 해안 쪽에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향후에 이제 씨에스윈드의 이제 뭐 미국 공장이 더 증설도 하고 있는데, 이 증설이 완공되면 더 효과적으로 발휘를 할 걸로 보이고요. 지금 현재는 포르투갈에서 만든 물량들을 좀 가져오면서 미국 동부 해안의 물량을 어, 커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관련해서 지금 씨에스윈드는 지이와 관련돼서 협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협상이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세액공제분을 어떻게 나눠 가질 거냐라는 협상을 하고 있는데, 이 협상이 만약에 잘 된다라고 하면 씨에스윈드 입장에서는 추가적인 영업이익이 창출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존에 이제 베리타스와 같이 진행했던 이런 부분들도 지금 잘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씨에스윈드는 향후에 그동안 안 좋았던 뭐 원자재 가격의 상승이라든지 어, 물류망이 안 좋아서 운송을 못했다든지, 그 다음에 이제 전기요금이 상승하면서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면서 굉장히 이제 안 좋았던 적자 국면을 벗어나서 수주 금액을 꾸준히 늘리고 있기 때문에 올 하반기부터는 실적이 본격적으로 turnaround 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이 년 동안 좀 답답한 흐름을 보였는데 이제부터는 조금 보셔야 되는 타이밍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동근 센터장님과 함께 어, 시황과 그 다음에 신재생에너지 관련돼서 좀 알아봤는데요. 이번 주는 특히 이제 주목해야 될 게 십구 일 날 미국 시간이죠. 미국 시간으로 십구 일 날 테슬라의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그 실적 발표가 국내 시간으로는 이십 일 오전 다섯 시 공오 분에 발표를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아마 시장 투자자들이 지금 이차전지에 대해서 워낙 관심이 많기 때문에 테슬라의 실적 발표에 대해서 아마 좀 관심이 많으실 텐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테슬라의 실적 발표보다는 판매 대수가 워낙 양호하게 나왔기 때문에 사실은 실적보다는 이미 이제 뭐 기존의 양이 얼마나 큐가 늘어나느냐, 그 다음에 저가 관련된, 저, 저가 전기차에 관련된 계획이 어떻게 되느냐, 이거에 아마 좀 집중을 하지 않겠나 생각하고 있는데, 센터장님 의견은 좀 어떠신지.
예, 뭐 좀 말씀해 주셨다시피 이번 주에 이제 그 테슬라 실적 발표, 지금 저도 좀 주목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clears throat> 실적 자체보다는 그러한 이제 그 향후의 어떤 방향성, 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떤 코멘트를 하냐가 중요할 것 같아요. 사실 이제 지금 뭐 테슬라뿐만이 아니라 뭐 미국이나 우리나라나 이번에 사실 실적 시즌에서 우리가 더 주목해야 되는 부분들은 실적 자체보다는 그 실적 이후, 그러니까 뭐 향후의 어떤 그 기업의 방향성, 그리고 또는 이제 실적에 대한 시장의 해석, 이게 훨씬 더 중요할 것 같거든요. 사실 지금 뭐 아시다시피 미국이나 우리나라나 실적이 지금 부진한 상황에서, 그러니까 전망이 계속해서 하향된 상황에서 이제 바닥에 가까워지는 이제 그런 국면입니다. 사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지금보다는, 현재보다는 어떤 미래에 대한 이런 그 발언이라든가 코멘트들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방금 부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테슬라 같은 경우도 실적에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유심히 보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정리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뭐 테슬라의 실적 발표가 주목되는 한 주일 텐데요. 어, 그 이후에 향후 행보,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에서 발표하는 여러 계획들, 그 다음에 지금 많은 기업들이 실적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그 기업들이 이제 뭐 주는 코멘트라든지 향후 전망들, 이런 것들이 오히려 더 시장의 이목을 집중할 텐데요. 이 부분을 잘 확인, 확인하시면서 이번 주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